네, 잭슨님 트로 the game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인 때 중요한 것은 약간은 너무 팍팍 내려놓지 말고 조금 조금씩 가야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보자. 네, 처음에는 끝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중간 거보다는 위에 게 나오는 게 좋은데, 네, 다행히 98과 99가 나왔네요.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이거는 밑에서부터 올라갑니다. 2로부터 올라가고 일단 두 장을 한번 먹어볼까요? 아직 콤보가 될 만한 게 안 나왔네요. 초장부터 좀 많이 힘드네요. 일단은 이렇게 되면 떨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. 두 장을. 네, 특별한 방법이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이 떨어져 버렸는데 초반부터. 오! 다행히 77이 나왔군요. 다시 올려주고 또 하나를 더 해야 되죠. 4를, 네. 일단 여기서 올라가는 게 있네요. 어? 9는 이번에 나왔구나. 자, 두 장 넣고. 힘드네요. 77. 이건 방법이 없네요. 너무 초반부터 많이 떨어지는데 큰일이네. 자, 좋지 않네요. 패가 0 아닌데. 61로 떨어뜨리고요. 할 수 없네요. 이거 와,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인간적으로 말도 안 되게 떨어지네. 이게 뭐야. 진짜 심하다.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카드운이 너무 안 나온다. 어? 아이씨. 최악인데요. 43, 53 콤보가 있구나. 다행히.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은 좀 살립니다. 어렵군요. 54라. 참. 숫자 나오는 게 참. 일단 어쩔 수 없네요. 지금 상황에서는 더 잠깐만. 39면 3이 안 되잖아. 아, 어차피 예, 5를 하더라도, 아니, 이걸 차라리 하는 것보다 이걸 하는 게 덜 떨어지겠네요. 어차피 두 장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. 자, 이렇게 먹고 일단은 콤보가 하나 나오긴 나왔네요. 50, 44, 54 이렇게 해서, 네, 어차피 지금 내려놔야 되는 상황이라, 어? 아, 저기는 벌써 지나갔구나. 그 구간은 낼 수가 없네요. 그러면 하나 내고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내고, 네, 두 장을 먹겠습니다. 13과 3 콤보가 나왔네요. 네, 여기다가 95를 내고 91을 내고, 네, 넘기겠습니다. 16에 19라, 16에 19, 19, 16 두 개를 내고, 자, 넘겨볼까요? 패들이 썩 반가운 패들은 아니네요. 아이씨. 13을 내고 3으로 다시, 예, 넘깁니다. 자, 2, 21. 2는 여기 내면 될 것 같고, 어차피. 두 번째가 문제네요. 아, 이거 방법이 없다. 야, 너무 어중간한데. 방법이 없네요. 84를 냅니다. 두 장을 일단 먹습니다. 69, 58. 아, 이거 최악인데, 이거. 패가 너무 좀 그런데요. 패가 너무 좀 그래요. 일단은 뭐 두 장을 내야 되니까 계속 떨어뜨립니다. 17에 32. 와, 돌겠네, 사람. 어우, 아무것도 없네요. 69, 58. 잠깐만. 차라리, 69는 4가 떨어지니까 그런데 괜찮고, 11인데, 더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 58을 낼 수밖에 없겠네요. 일단 두 장을 먹고요. 보자. 31, 29, 31. 21하고 일단 콤보는 되네요. 29, 30. 일단 여기까지는 콤보가 되고, 54. 두 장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, 네, 일단은 50을 내고 44를 내고 이렇게 해서 세 장을 씁니다. 자, 여기를 내면 31이니까 최종적으로 콤보를 쓰면 얼마를, 31이 되면 23, 여기에 쓰면 22, 여기다가 콤보를 쓰는 게 비슷하지만 여기다 콤보를 쓰는 게 훨씬 더 손해가 적겠네요. 31에서 21 되면 18의 손해가 있고, 여기서 쓰게 되면 최종적으로 31이 되는데, 그렇게 되면 네, 23의 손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손해가 적습니다. 그래서 17, 29까지 내고 이 뒤에 이 콤보를 쓸 예정이지만 혹시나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두 장을 더, 응? 17 내고 일단 26을 내서 네, 두 장을 내고 29를 내고 31의 콤보를 쓸 예정인데, 예, 일단은 한번 상황을 보죠. 7하고 8이 나왔네요. 두 장을 써야 되는데 여기를 올리느냐 여기를 떨어뜨리느냐인데 29, 31 이렇게 떨어뜨려야 되나 지금? 아니면 7, 8을 일단은 떨어뜨립시다. 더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 판에 21을 내면 되니까 일단은 좀 대기를 하고 일단 한번 상황을 보고요. 66, 82. 네, 마땅하게 없네요. 그러면 일단 21도 떨어뜨려주고 나서 딱히 낼 게 없으니까 7을 하나 냅니다. 여기. 잠깐만, 56. 저건 안 되는 거야. 떨어지는 거라서. 66하고 56이 콤보는 콤보네요. 지금 일단 두 개는 콤보고, 네, 지금 더 이상 없으니까 두 장을 한번 먹어보고요. 42와 32가 콤보네요. 이렇게 되고, 지금에서 8은 일단 내고 하나 더 내야 되는데, 얘가 제일 무난하겠네요. 일단 두 장을 먹습니다. 자, 75와 93. 둘 다 아무 쓸모가 없네요, 지금은. 그러면 콤보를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41 내고 32를 낼 수밖에 없네요, 지금 상황에서는. 콤보를 이런 식으로 낭비하는 것도 좀 아까운데 할 수가 없네요, 지금으로서는. 어렵네요, 상황이. 와, 이건 뭐 낼 게 없다. 눈물을 먹었고 28에서 40을 냅니다. 자, 12, 22 콤보긴 한데, 이걸 허투루 쓸 수밖에 없네. 12, 21을 내고 뭔가 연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. 어렵습니다. 51, 일단 10을 내고 여기에 21을 냅니다. 두 개를 내고 23에 85. 어렵네요. 75, 85는 연계가 되긴 하는데 아직까지 쓸 일이 없네요. 어차피 콤보 두 개의 콤보를 써야 돼서 두 장은 무조건 내야 되니까 이 방법밖에 없네요. 타격이 너무 큰데 콤보를 그냥 날려버리는 상황이라. 어? 아이씨, 어렵습니다. 41. 아이씨, 떨어지고 있는 건데. 씨.
아, 방법이 없네요. 13에서 35. 두 장을 내야 되다 보니까 어려워집니다. 아, 이거 어렵네요. 어떻게? 일단 6을 올리는 41을 넣고, 일단 올라가는 거 68을 내야겠네요. 64에 104가 몇 개였지? 에이씨, 74, 64, 74는 콤보인데 지금 두 장을 내는 콤보를 쓸 수밖에 없네요. 딴 게 없어요. 할게. 두 장을 내야 되니까 11, 33 떨어지고 있으니까 안 되고. 야, 진짜 사람 미치겠다. 네, 어쩔 수가 없네요. 85, 75, 자, 27. 하하하. 점점 어려워집니다. 낼 게 없네. 하, 여기 6은 내고요. 하나 더 내야 되는데, 52를 내는 수밖에 없네요. 80에 55라. 55, 80. 예, 점점 81, 91 있네요. 일단은 콤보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얘는 콤보로 써야 되고, 아, 이거 뭐 콤보밖에 더 이상 답이 없네요. 낼 게 없어요. 아, 여기 47 들어가는구나. 일단 47 들어가고 여기 81을 넣습니다. 자, 90이 쏟아지네요, 갑자기. 지금 상황에서 넣을 수 있는 건 91, 81 맞추고요. 5, 95 콤보인데, 여기 5에 15로 다시 백을 시켜놓고 89, 18. 마땅히 없는데 17. 일단은 여기는 하나를 놓고 하나를 더 놔야 되는데, 일단 89 넣고 두 장을 먹습니다. 자, 57에 88, 57에 88, 57을 내고 33. 아니다. 33이 아니고 57을 내고 93을 내야 되겠네요. 자, 오, 비슷한 두 장. 79, 49라. 79, 49, 79. 아무것도 없네요. 이거를 두 장 내립니다. 87, 71, 아무것도 없네요. 야, 어려운데. 이제 슬슬 압박이 들어오네요. 71, 79, 두 장, 38에 20, 20, 38에 20, 38에 20. 걸리는 게 없어요. 걸리는 게 없어. 79, 87, 88, 아니다. 두 장을 내야 돼. 38, 38, 38, 27까지 가면 20이고, 얘는 19, 얘가 덜 올라가네요. 그나마 비슷비슷하지만 86, 오! 86 떨어뜨리고 하나, 48, 오! 38. 아, 38을 떨어뜨릴 수는 있는데 일단 요거는 다음번에 쓰죠. 일단은 두 장을 받고 14, 일단 38을 써야 될 것 같고, 하나, 둘, 두 장을 받고 59와 45, 59와 45, 59와 45. 야, 이제 거의 낼 게 없네요. 자, 이제 점점 떨어져 갑니다. 일단 27, 20, 받고요. 63, 72, 18에 14를 냅니다. 과연 30에 90. 아, 이거 낼 게 없겠는데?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났습니다. 왜냐하면 두 장을 내야 되는데 91장밖에 낼 수가 없어요. 지금 더 이상 낼 게 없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. 아, 어렵군요. <laughs> 어려워.